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상민입니다. 어, 오늘은 꿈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해요. 그 미래지향적인 꿈 말고 드림, 어? 똑같은 건가? 간밤에 꿈을 꿨어요. 이빨이 앞니만 남기고서 이렇게 다 빠지는 꿈을 꿨어요. 정말 근데 그 이빨이 빠지는 느낌이 너무 생생하더라고요. 이빨이 흔들리기 시작하더니 빠졌어요. 처음에는 이쪽 이빨이 빠지기 시작하다가 점점 이렇게 빠지더라고요. 그 이빨이 흔들리는 느낌이 어느 정도였냐면 이렇게 손으로 흔들렸을 때 흔들리는 게 아니라 혓바닥으로 이렇게 이렇게 혓바닥으로 밀었을 때 이빨이 되게 이렇게 흐물흐물이 아니라 그 뿌리가 그 뿌리 부분이 이렇게 막 덜렁덜렁거리는 느낌? 그런 느낌이 되게 많이 들더라고요. 그러다가 이렇게 살짝만 해도 톡톡 빠져버리고 그랬어요, 이빨이. 음. 근데 원래는 제가 이런 꿈 같은 걸 별로 신경을 안 써요. 왜냐면 금방 까먹으니까. 근데 오늘은 이 꿈이 너무 생생하게 기억도 나기도 하고, 보통 꿈을 꿨을 때 잠을 자고 일어나면은 어느 순간 시점이 지나면은 잃어버리잖아요. 어느 요만큼 부분만 남기고. 근데 그 이빨 빠지는 느낌하고 이런 그런 것들이 너무 생생하게 기억이 많이 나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어요. 이런 꿈을 종종 꾸긴 꿨어요. 이빨이 빠지는 꿈, 흔들리는 꿈. 음. 제가 어릴 때 이빨이 되게 약했어요. 그러니까 성치라거나 영구치가 나기 전에 젖니라고 하잖아요. 여섯 살 때 전신마취를 하고서 이 젖니를 다 뽑아서 다른 이빨로 갈아 끼웠거든요. 그래서 그런가 이빨에 관한 꿈을 그냥 가끔 종종 꾸는 것 같아요. 아니면은 엄마가 제가 교정도 하고 이빨도 워낙 약해서 치과를 정기적으로 가야 되는데 한 이 년? 일 년째 안 가고 있어서 맨날 엄마가 치과를 가라고 하는데 그것 때문에 꾼 꿈인지 잘 모르겠지만 일단은 그래서 오늘은 네 박사님의 그런 꿈 이야기를 치면은 다 나오잖아요. 이빨 빠지는 꿈이 뭔가 한번 찾아보려고 해요. 음.
어, 이빨 빠지는 꿈 쳤는데 무지하게 많이 나오네요. 아, 한번 보자고요. 꿈에서 이가 빠진다는 것은 흉몽으로 해석되는 경우가 많습니다. 특히나 가까운 사람에게 좋지 않은 일이 벌어질 수 있음을 의미하는 경우가 참 많아 찝찝한 꿈이기도 하죠. 와우. 그러나 여느 해몽과 마찬가지로 상황과 자신의 감정에 따라 의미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. 라고 얘기하고 있네요. 음. 일단 첫 번째로 윗니가 빠지는 꿈. 자신보다 윗사람에게 우환이 생길 수 있음을 암시하는 꿈으로 부모님이나 직장 상사, 형제 등에게 좋지 않은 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음흠. 엥, 윗니 빠졌는데. 어금니가 빠지는 꿈. 어금니가 빠지는 꿈은 자신 또는 주변 사람에게 질병이 발생할 수 있음을 암시하는 꿈으로 건강에 더욱 주의를 기울이는 것이 좋겠습니다. 일단 확실하게 기억나는 건 어금니는 안 빠졌어요. 여기 앞니 두 개 빼고 이쪽 라인이 이렇게 빠졌어. 이렇게. 아. 음, 여보세요? 송곳니가 빠지는 꿈. 송곳니가 빠지는 꿈은 예상치 못했던 곳에서 이득이 생겨날 수 있음을 의미하는 길몽입니다. 라고 써있는데 저 제 기억 속에 송곳니가 빠졌던 것 같아요. 왜냐면 앞니 빼고 이렇게 하니까 여기가 그게 아, 빠졌어 빠졌어. 그리고 아랫니가 빠지는 꿈은 자신보다 아랫사람에게 우환이 발생할 수 있음을 의미하는 꿈으로 자녀나 직원, 동생 등에게 좋지 않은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저는 아랫니는 아, 빠졌었나? 여기 몰라, 빠졌던 것 같기도 하고 잘 모르겠다. 근데 어쨌든 이빨이 많이 빠졌어. 이빨이 많이 빠지는 꿈. 자신이 지금껏 쌓아온 인간관계나 재산, 커리어 등을 잃어버리게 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. 또한 가족 중 누군가의 건강이 나빠져 있음을 암시하는 흉몽 중 하나입니다. 이가 모두 빠지는 꿈. 가족을 모두 잃게 되거나 직장을 잃을 수 있게 되는 꿈입니다. 모두 빠지진 않았어. 이빨이 깨지는 꿈. 이빨 깨지지 않았어. 앞니가 빠지는 꿈. 앞니 안 빠졌어. 그래도 한번 읽어보자면 이빨이 깨지는 꿈은 자신이 추진하는 일들이 잘 풀리지 않게 되거나 건강에 문제가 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. 안 깨졌어요. 앞니가 빠지는 꿈. 두 개의 앞니가 빠지는 꿈은 부모님 두 분이 돌아가시거나 소송을 당하게 되는 불운한 앞니 안 빠졌어요. 사랑니 안 났고, 어, 와, 사랑니 빠지는 꿈은 길몽이래요. 난관에 부딪혔던 일이 저절로 해결됨을 의미하는 길몽입니다. 그 다음에 충치가 생기는 꿈. 석연치 않은 일로 인하여 근심거리가 생겨나게 됨을 의미하는 꿈입니다. 충치 안 났고, 이빨 빠진 곳에서 피는 근데 일도 안 났어. 음.
이가 빠진 후 피가 계속 나는 꿈. 자신의 재산이 새어나고 있음을 의미하거나 힘든 일이 계속해서 생겨날 수 있음을 의미하는 꿈입니다. 그 다음에 썩은 이빨이 빠지는 꿈. 썩은 이빨이 빠지는 꿈은 자신과 가깝게 지내던 사람과의 이별이 생기게 되거나 질병으로 인해 입원해 있는 사람의 경우 병세가 악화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. 그, 그래? 근데 썩은 이빨이라고 할 수 있나? 그 이렇게 이빨이 뽑혔을 때 제가 봤거든요. 근데 그 뽑혔던 부분들이 약간 속이 썩어 있는 느낌이 있긴 했어요. 그 색깔이 변해 있다고 해야 되나? 변색? 그런 느낌이 있었거든. 어쨌든 그 다음 이를 뽑는 꿈. 친척이나 친구 간의 누군가가 죽음을 맞이할 수 있음을 암시하는 꿈입니다. 이 안 뽑았어. 앞니가 부러지는 꿈. 집안에 우환이 발생하게 될 수 있으며 자신이 하는 일마다 실패를 겪게 될 수 있음을 의미하는 흉몽입니다. 이가 흔들리는 꿈. 가족 또는 가까운 사람과의 불화가 발생할 수 있으며 자신의 지위가 불안정해질 수 있음을 암시하는 꿈입니다. 다른 사람의 이가 빠지는 것을 보는 꿈. 자신과의 경쟁 구도에 놓여있던 사람이 사업에 실패하게 되거나 일을 망쳐버리게 되는 등의 상황이 벌어질 수 있음을 의미하는 꿈입니다. 음. 근데 이게 또 웃긴 게 제가 지금 여러 가지를 보고 있거든요. 근데 이게 써놓은 곳마다 조금씩 달라. 어디서는 송곳니 빠지는 게 되게 좋은 의미라고 하는 데도 있고 안 좋은 의미인 데도 있고. 뭐지? 어쨌든 뭐가 문제인진 모르겠지만 뭐 이빨이 뽑는 꿈은 그다지 좋은 꿈은 아닌 것 같아요. 이빨이 뽑혀서 나가는 꿈 자체가. 이빨 빠지는 꿈 중에서 좋은 꿈은 거의 없는 건 것 같아요. 음. 근데 또 이 꿈 해석이란 게 뭐 아까도 말했듯이 뭐 기분에 따라 달라진다고 하니까 뭐 엄청나게 크게 신경 쓰지 않다만 그냥 오늘따라 찾아보고 싶었어요. 그리고 그런 말 있잖아. 꿈 꾼 거를 다른 사람한테 얘기해버리면은 그거 다 날아간다고. 날아갔지 뭐. 어쨌든 종합해보면은 이빨이 굉장히 많이 빠지는 꿈을 꿨어요. 어쩌라고. 뭐 궁금해서 찾아보긴 했는데 괜히 찾아본 것 같기도 하고 조금 애매하네요. 음. 근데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? 저 축하할 일이 생겼어요. 얼마 전에 작업실을 계약했답니다. 그래서 이제 셀프 인테리어를 시작할 건데 셀프 인테리어로 정말 폐허 같았던 작업실이 예쁘게 꾸며지는 영상들이 하나씩 올라갈 거니까 기대해 주시도록 해요. 호호호호호.